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박준현 수사님 모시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아유, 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저희 또 방역수칙을 지키고 있고 또 실내니까 저희 마스크를 벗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그 저희 복자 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우리 지청원자 수사님, 뭐 수련자 수사님, 우리 박준현 수사님을 궁금해하시는 수사님께 저 앞에 보시는 카메라, 아, 수사님 카메라 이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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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카메라 보시고 어, 간단한 인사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들, 그리고 또 유튜브를 사용하시는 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복자수도의 박준현 루까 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소개가 상당히 짧은데 더 하고 싶은 얘기는 없어요?
네. <laughs> 어, 이천 년도에 대희년도에 입회를, 입회를 했고요.
음.
네.
자, 좋습니다. 아, 저희 간단한 인사 잘해주셨고 첫 번째 질문으로 또 바로 들어갈 건데, 수도원 들어오시기 전에 예, 무엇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네. 네네네. 아, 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한 해 재수를 했습니다.
음.
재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복자수도회를 알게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네. 오. 어, 지난번에 우리 저 김대환 수사님 또 인터뷰할 때도 김대환 수사님도 재수를 했고, 저도 재수를 했고, 왜 수사님도 재수를 했으면 우리는 재수 없는 놈들이 아니네요.
네. 아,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네네.
<laughs> 아, 긴장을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후련합니다. 예, 네. 한결 낫네요. 아, 네.
좋습니다.
네네.
아, 근데 이제 보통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수도원 들어오기 전에 무슨 일을 했다 이렇게 하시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재수했으면 뭐 특별히 그렇게 했던 일이 없잖아요.
네. 예. 네. 네네.
그래서 바로 이어진 질문이 뭐냐면, 그러면 뭐 하고 많은 것들 중에 어떻게 복자 수도회와 연이 닿고 어떻게 수도 성소를 갖게 되셨는지 이걸 또 질문할 수밖에 없네요.
네. 네. 네네. 아, 사실은 저는 이제 어릴 때 얘기를 하자면 이제 오 대 구교 집안이에요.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가톨릭 음악을 가장 먼저 배웠던 거는, 어렸을 때부터 했던 거는 연도를.
음. 음. <laughs> 아, 그러니까 까치까치 설날보다는 깊은 구렁 속.
<laughs> 예. 예, 그걸 하고 이제 아침 식사도 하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늘 시작했던 걸 연도를 하고, 예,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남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이제 어떤 종교의 자유가 없이 그냥 가톨릭을 이제 유아 세례를 받고 시작을 했고요.
<laughs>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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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성당에 다니면서 복사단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복사단을 하면서 이제 저희 집에 이제 신부님이 한번 방문을 하셨는데, 그때 신부님께서 나랑 같이 밥을 먹는 너희들은 신부가 된다.
음, 음, 음. 네네네. 어, 예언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듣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듣고 나서 장래 희망을 물으면 저는 항상 이제 다른 애들은 뭐 의사가 되겠다, 뭐 대통령이 되겠다, 과학자가 되겠다, 저는 항상 신부가 되겠다고 그때 썼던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오. 음흠. 네네네네. 음. 저는 장래희망이 신랑이었는데요.
아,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애들이 많이 놀렸어요.
<laughs> 네.
야, 너 신부면 그, 그 신부 아니냐고, 결혼했을 때 여자 아니냐고 해서 놀림을 많이 좀 받기도 했지만, 그래도 항상 저는 그냥 장래 희망이 늘 신부였고요.
어. 어어어어. 아. 그러네요. 네. 음.
그래서 예신을 하면서도 늘 그 신부의 꿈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고삼 때, 예, 고삼 때 이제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
아. 고삼 때. 어. 예.
어,
아니, 그러니까 보통 공부한 게 아니라 고삼 때 공부를 해야겠다.
예, 고삼 때 이제, 왜냐면 이제 수능을 봐야 되니까 공부를 해야겠다.
<laughs> 아, 네네. 네.
그래서 신학교에 들어가야 되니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항상 성당 친구들하고 놀았던 게 되게 재밌어서 성당을 오기도 했는데, 그때 고삼 때는 애들이 안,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음흠.
다 공부한다고 뭐 그래가지고 재미가 없어져서, 그래서 이제 성당을 그때 일 년 동안 주일미사도 안 갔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예, 주일미사도 안 가고 그냥, 예, 그렇게 하면서 예신 모임만 이렇게 갔다가 그랬는데, 이제 하느님이 좀 무서웠던 게, 그때 제가 한 번도 입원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 네네. 음. 네. 어. 어어어.
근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입원을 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시다 입원을 하셨어요?
예.
네.
제가 고삼 때 갑자기 일어나면 계속 무릎이 아픈 거예요.
갑자기.
한 며칠간을.
아, 어.
근데 그 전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키가 한 백육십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고삼 때까지?
예, 지금 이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laughs> 야.
근데 그때 무릎이 계속 아프면서 매일매일 아파서 왜 아프지 아프지 하는데 결국 키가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어. 아니, 저희 할아버지 사람도 무릎이 그렇게 아프다고 그러는데 지금 키가 쑥쑥 자라시는 건가요?
예, 예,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키가 커지는 바람에, 그래서 그 키로 인해서 이제 제가 병을 갖게 됐죠.
네. <laughs> 네.
그게 이제 기흉이라고 있습니다.
아. 오.
보통은 이제 폐에 바람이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바람이 빠지는 병이에요. 그래서 키, 키, 그, 그 기흉이라는 거는 이제 키가 갑자기 커진 사람들, 예, 아니면 이제 뭐 스트레스를 좀 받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여튼 저 같은 체형의 사람들은 기흉을 많이 걸리거든요.
아. 어, 그래요. 많은 사람, 어, 신기하네. 아.
아직도 기억나는데 저는, 아, 사람이 숨을 못 쉬면 죽는구나. <laughs> 그거를 <laughs> 그때, 그때 경험을 했어요.
아, 그 기본 아닌가요? <laughs> 아, 그래서 처음으로.
사실 그전에는 이제 제가 수영을 아무리 해도 나는 잠수는 누가 해도 나는 이길 수 있다 할 정도로, 예, 삼 분 막 이렇게 견뎠거든요.
예. 어. 어, 폐활량이 좋았네요. 와.
그만큼 자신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기흉을 겪고 나서는 폐가 이제
예. 오. 준 거죠.
수축이 되고 이제 수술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폐 기능이 이제 약해지는 거죠.
어.
근데 그때가 이제 고삼 딱 백 일 때였어요.
야, 뭐 약간 복선 같은데 그래서 수능을 망쳤다 뭐 이런 복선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예.
<laughs> 사실 이제 고삼 이제 백 일, 수능 앞두기 이제 백 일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 이제 뭐 친구들도 오고 담임선생님도 왔는데, 물론 꽃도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축, 이제 위, 위로 삼아서 왔지만, 이제 친구들이 자기들이 정리해 놓은 이제 수능 총정리를 저한테 다 줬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어.
너무나 고맙죠. 근데 그걸 보면서도 계속 이게 제가 관을 꽂고 있었거든요, 왼쪽에.
예. 아.
그래서 그 관을 꽂고 이제 하면서 아프니까 숙이지를 못하는 거죠.
어.
예, 꽂으면서도.
아.
그러니까 하다가 그냥 포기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공부를 못했어요. 예, 백 일 때 원래 그 백 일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그래서 하나님을 굉장히 원망했어요, 그때.
그러니까 어. 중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도 못했지만 기흉 때문에 더 못하게 돼.
<laughs> 예.
그래서 원망이 두 배가 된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그렇게 변명이 될 수도 있는 건데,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수능을 망쳤죠.
예. 예, 피해갈 수가 없는데. 예. 아.
그리고 이제 재수를 하게 됐고, 이제 폐가 두 쪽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왼쪽이 있으면 또 오른쪽이 있잖아요.
아, 그래 폐가 두 개가 있나?
예, 폐가 두 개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때 한번 전신마취를 한번 하고, 이제 왼쪽에 수술을 해서 이제는 안 걸리겠지.
<laughs> 그렇구나. 어. 음.
그리고 또 자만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또 자만을 하고 이제 재수 때도 공부 안 하고, <laughs> 예, 또 뭐 그냥 내가 가는, 그때는 이제 하느님을 원망해서 그때는 성서를 이제 버렸다.
아. 음. 없다. 음.
그렇게 생각해서 그냥 저는 이제 일반 대학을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가야겠구나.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또 재수하고 한 삼 개월 뒤에 오른쪽이 예, 또 터지기가 되어서 또 기흉이 생겨서, 그래서 그때 아, 하느님은 왜 나에게 기흉을 주셨을까?
아. 어. 기흉을 주셨을까? <laughs> 네.
예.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생각한 게, 아, 하느님은 이 사건으로 나를 잡으시려고 하는 게 아닌가.
아.
예.
이게 보통 절망으로 치닫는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역전이 됐네요.
예. 예. 왜냐면 저는 이제 하느님이라고 생각하면은 지금도 생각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이제 창조하셨죠.
어. 음.
인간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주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 생명을 잃어버릴 뻔했기 때문에 그 생명을 두 번이나 예, 되찾아주셨다는 거는 정말 하느님이 두려운 존재시고 또 내가 잊으면 안 되는, 항상 사랑해야만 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다시 예신 모임을 예, 다시 가기 시작했어요.
아. 음. 어. 좋습니다. 요- 여기까지 예신 좋아요.
네. 네.
근데 결정적인 건 뭐냐? 예신에서 복자의 성소 모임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사실은 저는 이제 부산 교구 신학생으로서 예신 모임을 갔다가
음. 네.
그때 알고 이제 제가 예신 모임을 갔더니 너무 늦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부산 교구 가톨릭 대학교에 이제 원서를 넣었더니 너가 일 년 동안 예신 모임 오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에 왔기 때문에 원서를 우리는 줄 수 없다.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예신 모임을 갈 수가 없, 없었던 게 되게 후회가 됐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일반 대학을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 베드로 수녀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 네. 아.
울산에도, 제가 있는 울산에도 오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머니께서 수녀님 한번 만나보라고, 그래서 이제 수녀님을 만나서, 예, 그때 제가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
어. 음. 크.
예, 그때 왜 내가 하느님을 이렇게 원망하고 냉담했을까, 그런 원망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때 이제 수녀님께서 한번 그냥 놀러 와 그러더라고요.
음. 어. 음.
그래서 그 놀러 갔던 곳이 지금, 지금은 하고 있지 않지만 그 나루토 공동체에서 옛날에 도자기를 팔았던 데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도자기 팔면서 전시회도 하고, 예, 그래서 네네.
네. 전시했었죠. 예. 시사영어학원.
그래서 거기를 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수녀, 수녀님들 계시니까 그냥 놀러 와.
어.
그래서 놀러 갔다가 거기서 이제 우연히 이제 성소 담당 신부님을 또 만나게 됐고, 그래서 그때 수사님이 또 그 많은 수사님들 앞에서 우리 이번에 들어올 친구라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한 거예요.
음. 아. 음. 그 보자마자?
네, 그래서 너무 다, <laughs> 저는 그냥 얼떨결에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 인사를 하고 다녔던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수사님들 아마 그때는 아마 아, 얘가 들어올 애구나 이렇게 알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은 예, 성소모임도 한 번도 안 했었고 수도회는.
<laughs> 어. 처음 간 건데. 어.
그래서 그때가 딱 이제 보름 때였거든요. 보름 이제 입회하기 보름 전이었는데 그때 이제 저는 이제 결정을 해야 됐어요.
네네네네. 음.
이제 그걸 보고 나서 이제 비행기 티켓을 가지고 이제 올라가려면 이 티켓을 끊고 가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어, 일반 대학을 이제 갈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한 일주일 딱 그때 순간 막 뜨거운 막, 네, 막, 막, 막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야. 예. 가야 되는 거. 음, 음. 눈물이 또.
그러면서 아, 가야겠다.
어.
예.
어, 수도원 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수도원에 왔더니 또 이제 수사님이 또 기쁘게 맞아주시고 또 재밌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셨어요.
어.
예, 수사님도 그때 계셨지만 지금은 안 계신 그 수사님이 너무나 와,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 있을까.
<laughs> 예. 어.
그래서 여기 오면 정말 재밌게 살 수 있겠구나.
음.
그렇게 해서, 예, 왜냐면 그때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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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번 이런, 이런 적이 있었는데, 친구들하고 있으면 되게 재밌었어요. 막 공놀이하고 이러면 되게 재밌다가 그때 이제 고일 때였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는 어, 비평준화였거든요, 저희가.
네. 음, 음. 어.
그래서 예, 그때 중학교 중삼 애들이 고등학교 못 들어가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울산 또. 예. 어.
그런 정도로 저희가 비평준화가 되게 심했었는데, 저도 이제 그 비평준화 고등학교를 가다 보니까 아이러니했던 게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아요.
음, 음.
재밌게 놀다가 수업 시간이 되거나 자율학습 시간이 되면 다 공부를 해요.
음. 아, 좋은 학교, 명문학교라.
예, 그래서 저는 너무 아이러니한 거죠. 막 같이 막 재밌게 지내고 했는데 왜 또 수업 시간이나 공부할 때는 또 애들이 다른 애들 같이.
어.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거기서 좀 정체성을 좀 잃어버렸죠.
아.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고일 그 담임 선생님한테 어, 저는 이렇게는 공부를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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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에게 열흘간만 휴식을 좀 주십시오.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근데 선생님이 되게 고마웠죠.
<laughs> 그래요? 어.
어, 저를 이렇게 또 생각해주는 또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예, 추연 네, 선생님이라고.
예. 아니, 수, 추연 B 선생님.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때 저를 이렇게 너롭게 봐주셔가지고.
예. 아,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열흘 갔다 오고 나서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아.
왜냐면 그때 자퇴를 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아, 그 정도까지.
예, 왜냐면 아니, 같이 다 기쁘게 이렇게 재밌게 놀던 친구들이 왜 나하고 경쟁 상대가 되지?
갑자기 공부를. 아, 아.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하다가 이제 애들이 다 공부하고 있을 때 제가 거기를 한번 딱 들어봤거든요. 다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다.
<laughs> 오히려 친구들은 우리 준현 이상하다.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저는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공부를 안 하고 딴 생각하고 있으니까.
<laughs> 다 공부해야 되는데. 예. 어.
그런 아이러니한 생, 상황에 있다가 좋은 담임 선생님을 만나서 그때 저는 이제 열흘 동안 잘 쉬었죠.
음. 음.
잘 쉬고 나서 선생님한테 이제 고맙습니다 하고, 예, 그리고 공부를 했는데 그때부터가 좀 이제 고등학교 생활을 제대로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때 수도원 입회 결정을 아주 그냥 긴박하게 했고, 그러면서 아주 짧은 시간 수도원을 체험하고 들어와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네네. 들어서 보니까
지금 이제 한 이십 년 넘게 살고 있는데.
다르네요. <laughs> 다르더라고요.
자, 다르면서도 살고 있는 이유가 있다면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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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면서 살고 있는 거는 이제 제가 선택을 했고, 그리고 제가 결정했던 거니까.
네. 어. 음.
그리고 저는 하나님이 이제 저를 생명을 절대로 놓지 않는 분이라는 거를, 네, 그거 말고도 또 죽을 뻔했던 사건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음. 확신. 음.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면서도 또 인간은 또, 또 방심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렇죠. 음.
근데 늘 그렇게 반복하면서 살지만 하느님은 절대 나를 놓지 않는다.
음. 음.
그거는 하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살면서도.
아, 좋습니다.
네.
음. 자, 보통 수사님들은 이제 수도원 들어오기 전에 어떤 하느님 체험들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네. 네네.
그, 그러니까 두 번의 아픔이 어떤, 어찌 보면 하느님 체험일 수도 있겠, 있었겠지만, 그 얘가 예신을 결정하거나 아니면 수도 생활을 결정하게 된 가장 중요한 어떤 하느님 체험이 있었다면요.
네네네네.
그게 아마 기흥 때가, 예, 그때가 왜냐면 그때 제가 입원하고 나서 이제 계속 엑스레이를 찍으러 갔어야 되거든요.
기흥 때. 음, 음, 음. 어,
왜냐면 엑스레이를 찍어서 만약에 또 거기 폐에 공기가 덜 빠졌다.
그렇지.
그러면은 또 이거 계속 꽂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꽂으면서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어. 아, 꽂으면 이렇게 바람을 넣어주는 건가요?
예, 바람을 계속 이렇게 빼주는 건데, 예.
아,
근데 그거를 이제 하면서 생활을 못 하니까.
음,
그래서 되게 절박했었는데, 그때 이제 하늘을 원망하면서도 저도 모르게 잡고 있는 건 묵주였어요. 그때만큼 열심히 묵주기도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이 이제 엑스레이를 이제 찍으러 예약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항상 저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야 됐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침 일찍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엑스레이 찍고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그 내려가서 그 기다리는 그때 그 찬 공기, 그 거의 저는 이렇게 추울 수 있는 병원이 있나 할 정도로 너무 추웠어요, 거기가.
아, 그 스산함.
예, 그 스산함, 또 저 혼자만 있고, 그 기다림이 너무 싫었고, 그리고 결과도 항상 좋아야 되는데 이게 자꾸 안 좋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퇴원하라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음, 어, 음,
왜냐하면 저는 그때 고삼에서 빨리 퇴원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해도 애들을 못 따라가는데, 그런데 자꾸 그거를 계속 delay delay 되니까 계속 잡게 되는 건 묵주밖에 없었고, 그래서 그때 정말 하나님을 원망하면서도 또 하나님한테 정말 많이 매달렸던, 예.
어, 그렇죠. 음, 어, 간절히 청하고.
그래서 그 매달림으로 이제 수도원에서 제가 결정을 해서, 예.
아, 어찌 보면 제가 뭐 실체가 없다면 매달릴 수도 없는데 아마도 그 매달림은 하느님의 강렬한 체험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게 되는데 맞나요?
네네네. 네네. 네네.